안녕하세요. 저희는 조아랑 조아해 아리랑 남매입니다. 공주 아리랑이 유네스코에 등재된 지 삼 주년을 기념해서 홍보할 겸 나왔습니다. 저희가 부를 곡은 공주 군밤 타령입니다. 에 군밤아 잘 삶은 밤이냐 군밤아, 우리 콜 공산성 방죽길 문천리 일원의 여수아비 방죽길 여수아비 축제가 공주 가을을 풍요롭게 한다네. 콩 건드려졌다네 군밤아.
네, 수고했어요.
저, 저희가 공주아리랑 홍보할 겸 나왔는데 공주아리랑 일 절만 부르고 나가도 돼요?
살짝 해봐, 그럼.
감사합니다. 아리야롱 스리스롱 아라리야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게. 충청도 공주라 독립열사 기미년 삼월 일일 태극기 펄펄. 아리야롱 스리스롱 아라리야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게.
자, 이거 말고는 그럼 다 전국적으로 다 아는 아리랑 뭐 있어? 아는 거. 공주커 말고.
밀양
아, 아리랑 아니라도 옛날 음, 민요는.
노들강변.
노들강변 알아? 어, 해봐, 그럼.
오늘 강변 봄버들 비늘어진 가지에다 구정세월한 허리를
같이 하고 말고 따로따로 해야 되겠다. 둘이 어떤 관계야?
남매요.
남매가 누나만 해야 되겠다. 동생이 아직 자꾸. 그러니까 이제, 왜냐면 지금 똑같이 있거든. 태평가 해볼까? 짜증을 내어서. 자, 누나만.
짜증을 내어서 무엇하나 성화를 바치어 무엇하나 불쌍한 일도 하도 많으니 놀기도 하면서 살아가세. 인연호
자, 이제 알았어요. 합격인데 만약에 합격되면 동생이랑 공주 군밤타령 공주아리랑 하고 혼자 하게 되면 뭐 일, 일,